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도 뇌에 좋다, 관절에 좋다 하면서 영양제부터 챙기고 계시면 오늘은 꼭 멈춰서 들어보셔야 합니다. 요즘 광고가 얼마나 교묘한지 아세요? 돈만 내면 노력 없이 좋아진다. 누구는 이거 하고 확 달라졌다. 이런 말들이 마음을 흔들어 놓죠. 그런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면 습관은 그대로인데 지갑만 가벼워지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저는 삼십 년간 저속 노화와 근감소, 인지 기능 저하를 연구해온 박사 김도윤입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한 가지 분명하게 깨달은 게 있어요. 나이보다 훨씬 젊게 사는 분들과 그렇지 못한 분들 사이에는 아주 명확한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차이가 비싼 영양제나 특별한 치료법 때문이 아니라는 점이 놀라워요. 첫 번째 잘못된 믿음부터 말씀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불편한 증상이 나타나면 그걸 덮는 데만 집중하십니다. 무릎이 아프면 무릎에만, 잠이 안 오면 잠에만, 기억력이 떨어지면 기억력에만 초점을 맞추죠. 하지만 우리 몸은 서로 연결되어 있어서 하나만 손보면 다른 곳에서 문제가 생기기 쉽습니다. 두 번째는 더 심각해요. 광고에서 말하는 성공 사례들을 보고 나도 똑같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착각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사례 속 주인공들이 정말 그 제품만으로 좋아졌을까요? 대부분은 생활 전반을 바꿨는데 그 부분은 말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세 번째 오해는 운동이라고 하면 걷기만 열심히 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물론 걷기는 좋습니다. 하지만 걷기만으로는 근력 손실을 막을 수 없고 균형 감각도 키울 수 없어요. 그래서 계단이 무섭고 문턱에 걸려 넘어질 위험이 줄어들지 않죠. 오늘은 이런 함정들을 피하고 나이 들어도 또렷하고 튼튼하게 사는 분들이 공통으로 지키는 습관을 이십오 분 안에 편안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특히 약은 피하고 영양제만 늘어나는 분들에게는 오늘 내용이 더욱 중요할 겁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어르신들 중에서 칠십 대, 팔십 대인데도 삼십 대처럼 활기찬 분들의 공통점을 발견했거든요. 그 비밀을 하나씩 풀어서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요즘 건강 광고 보고 혹했던 적 있으신가요? 며칠 전 제 누나의 친구인 칠십일 세 한미정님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만한 상황이었어요. 한미정님은 건강을 위해서 매일 아침 육 시에 일어나서 동네 한 바퀴 걷기를 삼 년째 꾸준히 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작년부터 무릎이 뻣뻣해지고 계단 내려갈 때 불안하더라고요. 주변에서 더 많이 걸어야 관절이 풀린다고 하니까 기존 삼십 분 걷기를 일 시간으로 늘리셨어요. 처음엔 괜찮은 것 같았는데 몇 달 지나니까 오히려 밤에 다리가 묵직하고 자주 깨게 되더래요. 그래서 또 주변 분들이 좋다고 하는 관절 영양제를 하나 추가했죠. 그것도 모자라서 잠 안 올 때 먹으라는 마그네슘까지 추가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몸은 더 무거워지고 하루가 자꾸 불편해졌어요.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고 계단은 여전히 무섭고 특히 화장실 갈 때 일어서는 게 예전보다 힘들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영양제 값만 한 달에 십오만 원씩 나가는데 뭔가 잘못된 것 같다며 저에게 연락을 주셨죠. 제가 한미정님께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걷기는 정말 좋은 습관이니까 그대로 유지하되 근력 운동이랑 스트레칭, 균형 운동을 아주 작게라도 매일 붙여보자고요. 영양제는 일단 하나씩 줄여가면서 몸의 변화를 관찰해 보자고 했습니다. 특히 의자에서 일어나는 동작을 하루에 십 번씩만 해보라고 권했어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셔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는데요. 삼 주 뒤에 연락이 왔어요. 계단 내려갈 때가 덜 무섭고 허리가 덜 뻐근하다고 하더라고요. 무엇보다 밤에 덜 깨고 아침에 일어나는 게 한결 나아졌다고 했습니다. 영양제도 절반으로 줄였는데 오히려 컨디션이 나아졌다니까 본인도 신기해 하시더라고요. 또 다른 사례를 말씀드릴 거. 육십팔 세 박영수님은 당뇨가 있으셔서 혈당 관리를 해야 하는데 수치 확인은 자꾸 미루고 혈당에 좋다는 영양제만 꼬박꼬박 챙기고 계셨어요. 그런데 요즘 들어 어지럽고 머리가 자꾸 멍하다며 기억력 영양제까지 추가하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박영수님께 혈당 수치부터 확인해 보시라고 했는데 알고 보니 당화혈색소가 많이 올라가 있었어요. 뇌도 결국 혈관과 대사의 영향을 크게 받거든요. 혈당이 불안정하면 집중력과 기억력도 함께 흔들릴 수 있습니다. 영양제로 덮으려고 했던 증상들이 사실은 기본 관리 부족 때문이었던 거죠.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꼭 응원해 주세요. 정말 필요한 분들께 이런 내용이 전달되려면 여러분의 도움이 꼭 필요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게 되실 거예요. 특히 오늘 마지막에서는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하루 계획까지 정리해 드릴 테니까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제 나이보다 훨씬 젊게 사는 어르신들이 공통으로 지키는 습관을 순서대로 풀어볼게요. 나이보다 훨씬 젊게 사는 어르신들이 공통으로 붙인 저속 노화 습관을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삼십 년 연구하면서 발견한 건데 정말 놀라운 공통점들이 있었어요. 첫째로 만성질환 관리를 영양제보다 앞에 둡니다. 서울대 의과대학 노인의학과에서 오 년간 추적 관찰한 결과를 보면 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기본 관리가 흔들리는 그룹에서 인지 기능 저하 속도가 이 배 빨랐어요. 핵심은 뇌도 결국 혈관과 대사의 영향을 크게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 수치 관리가 흔들리면 몸 기능뿐 아니라 머리도 같이 흐려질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육십팔 세 박영수 님처럼 영양제는 꼬박꼬박 챙기는데 기본 수치 관리는 미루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어지럼과 멍함이 겹치면서 일상생활이 불편해지죠. 실천 방법은 정기 확인을 습관으로 만들고 수면과 식사 시간을 먼저 고정한 뒤에 다른 활동을 붙이는 겁니다. 주의할 점은 혼자 판단으로 끊거나 미루지 말고 본인 상태에 맞춰 꾸준히 가는 거예요. 질문 드릴게요. 혈압이나 혈당 수치를 마지막으로 확인한 게 언제였나요? 둘째는 증상만 덮지 말고 원인을 먼저 본다는 겁니다. 연세대 세브란스 정형외과에서 발표한 논문을 보면 통증을 약물로만 관리한 그룹보다 생활 요인을 함께 개선한 그룹에서 여섯 개월 후 활동량과 삶의 질이 현저히 높았어요. 통증, 불면, 잦은 소변 같은 불편은 당장 덮으면 편해 보이지만 반복되면 활동이 줄고 기능이 더 느려질 수 있어요. 칠십사 세 이순자님은 허리 통증 때문에 진통제만 의존하다가 움직임이 줄고 근력이 더 빠지셨어요. 불편을 덮는 데만 집중하신 거죠. 하지만 불편을 기록하고 자세와 수면 환경, 하루 움직임 같은 생활 요인을 먼저 손보니까 통증 강도가 많이 줄었습니다. 주의할 점은 갑자기 심해지거나 양상이 달라지면 바로 점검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무조건 참는 것도 무조건 덮는 것도 위험합니다. 질문 하나요. 지금 가장 불편한 증상을 키우는 생활 장면이 떠오르시나요? 셋째는 저속 노화 생활을 한 묶음으로 운영한다는 겁니다. 고려대 구로 노인연구소에서 십 년간 장수 노인들을 분석한 결과 하나만 열심히 하는 분들보다 수면, 식사, 활동, 스트레스 조절이 함께 가는 분들의 노화 속도가 현저히 느렸어요. 몸은 각 부분이 연결되어 있거든요. 육십칠 세 김현우님은 운동은 열심히 하는데 수면이 들쭉날쭉해서 늘 피곤하다고 하셨어요. 운동 효과가 절반도 못 나는 거죠. 수면 시간을 십일 시에서 육 시로 고정하니까 운동 후 회복도 빨라지고 하루 컨디션이 달라졌습니다.
실천은 수면부터 고정하고 식사 시간을 정돈한 뒤 운동을 붙이는 순서가 좋아요. 주의할 점은 완벽주의로 시작하면 오래 못 간다는 거예요. 작게 오래 가는 게 핵심입니다. 질문 드릴게요. 지금 당장 고정할 수 있는 건 수면, 식사, 활동 중 무엇인가요? 넷째는 머리 힘을 저축한다는 겁니다. 저는 이걸 머리의 예비 통장이라고 설명해요. 서울 아산신경과에서 치매 예방 연구를 보면 몸만 움직여도 부족하고 머리만 써도 부족하고 사람만 만나도 부족해요. 몸 움직이기, 머리 쓰기, 사람 만나기 이 세 가지가 같이 갈 때 기억력과 집중력이 버티는 힘이 커집니다. 칠십 세 오미정님은 혼자 지내며 말수가 줄어들자 집중이 더 흐려지셨어요. 그런데 주 이회 만남과 짧은 읽기 습관을 붙이니까 표정 자체가 달라졌습니다. 대화할 때 반응 속도도 빨라지고 기억하는 것도 늘어났어요. 실천은 달력의 만남을 고정하고 하루 십 분이라도 읽기나 간단한 계산을 하는 겁니다. 주의할 점은 정보를 너무 많이 보며 스트레스를 키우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다는 거예요. 질문이요. 오늘 사람 목소리를 몇 번 들으셨나요? 다섯째는 걷기만으로 만족하지 않고 네 가지 운동을 섞는다는 겁니다. 국민체육진흥공단 스포츠과학원에서 칠십 대 이상 운동 효과를 분석했는데 유산소만 하는 그룹보다 근력, 유연성, 균형을 함께 하는 그룹에서 넘어짐 예방과 일상생활 능력이 삼 배 높았어요. 백 세까지 내 발로 다니는 몸은 걷기만으로 만들기 어렵습니다. 걷기는 분명 도움이 되지만 근력과 유연성, 균형이 같이 올라가야 오래 갑니다. 아까 말씀드린 칠십일 세 한미정 님도 이 조합을 붙이면서 계단 공포가 줄었죠. 특히 화장실에서 일어날 때나 문턱 넘을 때 안정감이 확실히 달라졌어요. 실천은 숨이 약간 차는 유산소, 전신 근력, 스트레칭, 균형 운동을 작게라도 주간에 배치하는 겁니다. 주의할 점은 통증이 있는 부위는 무리하지 말고 강도를 조절해야 해요. 질문 드릴게요. 걷기 말고 근력이나 균형은 이번 주에 한 번이라도 하셨나요? 여섯째는 근력 운동을 무겁게가 아니라 안전하게 꾸준하게로 바꾼다는 겁니다. 한국스포츠정책과학원에서 육십 대 이상 근력 훈련 효과를 연구한 결과 무거운 중량보다 자주 정확하게 안전하게가 근손실 예방에 훨씬 효과적이었어요. 노년기 근력은 젊은 사람과 접근 방법이 달라야 합니다.
육십구 세 최성호님은 의자에서 일어나는 동작부터 매일 십 번씩 반복했는데 한 달 뒤 걷는 자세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허리가 꼿꼿해지고 보폭도 커졌습니다. 계단 오를 때도 한결 수월해졌고요. 실천은 의자 일어나기, 벽 밀기, 엉덩이 들기 같은 동작을 매일 조금씩 하는 겁니다. 주의할 점은 호흡을 참지 말고 어지럽거나 가슴이 답답하면 바로 멈추는 거예요. 질문이요. 집에서 바로 할 수 있는 동작 하나를 오늘 정한다면 뭘로 하시겠어요? 일곱째는 광고에 흔들리지 않는 기준을 세운다는 겁니다. 요즘 건강 광고들이 정말 교묘해요. 돈만 내면 좋아진다. 노력 없이 해결된다. 누가 이걸로 확 달라졌다. 이런 말이 나오면 일단 멈추는 기준이 필요합니다. 그 돈과 시간을 내 몸에 맞는 습관을 배우고 붙이는 데 쓰는 게 훨씬 남는 장사예요. 칠십삼 세 윤정희 님은 영양제에 한 달에 이십만 원씩 쓰시다가 그 돈을 동네 보건소 프로그램에서 균형과 근력 교육 받는 데 썼어요. 그랬더니 넘어질까 무서웠던 마음이 줄고 자신감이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실천은 보건소나 공공 프로그램, 지역센터 같은 곳을 찾아보는 겁니다. 주의할 점은 혼자 영상만 보고 따라하다 자세가 틀어지면 오히려 불편이 늘 수 있다는 거예요. 질문 드릴게요. 다음 달 한 번만이라도 배워볼 수 있는 프로그램이 떠오르시나요? 이제 확장 본론에서는 육십 대 이상이 바로 적용할 수 있게 하루와 한 주 계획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나이보다 훨씬 젊게 사는 습관을 내 생활에 붙이는 실행 계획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이론만 아는 것과 실제로 하는 건 완전히 다르거든요. 첫째로 아침 삼 분 몸 깨우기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잠자는 동안 관절이 굳기 쉬워서 짧은 준비만 해도 하루가 달라져요. 특히 목, 어깨, 허리가 뻣뻣한 상태로 갑자기 움직이면 삐끗할 위험이 커집니다. 주의할 점은 아픈 각도는 절대 무리하지 않는 거예요. 실천은 목을 좌우로 천천히 삼 번, 어깨를 앞뒤로 돌리기 오 번, 허리를 좌우로 기울이기 삼 번씩, 발목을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오 번씩 돌립니다. 마지막에 의자에서 일어나기 오 번으로 끝내면 됩니다. 질문이요. 아침에 딱 삼 분은 내 몸에 줄 수 있으신가요? 둘째는 유산소에서 숨이 약간 차는 구간을 아주 조금만 섞는 겁니다. 천천히 걷기만 하면 심폐 기능 향상이나 근력 유지에 한계가 있어요. 하지만 갑자기 무리하면 무릎이나 심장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대화가 불가능할 정도로 숨이 차면 강도가 너무 센 거예요. 실천은 평소 걷기 속도로 오 분, 약간 빠르게 일 분, 다시 평소 속도로 삼 분, 이걸 삼 번 반복하는 겁니다.
전체 삼십 분 중에서 빠른 구간은 삼 분뿐이에요. 질문이요. 빠른 구간 일 분 해볼 만하신가요? 셋째는 근력에서 하체와 코어부터 챙기는 겁니다. 하체 근력이 떨어지면 바깥 활동이 줄어들고 코어가 약해지면 허리 통증과 자세 불균형이 생겨요. 특히 계단이나 경사로에서 힘이 달리는 걸 느끼시면 하체 근력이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주의할 점은 무릎이 아프면 앉는 깊이를 줄이고 움직임 범위를 작게 하는 겁니다. 실천은 의자 일어나기 팔 번을 아침 저녁으로, 엉덩이 들기 십 번을 누워서, 벽 밀기 십 번을 싱크대나 벽에서 하는 겁니다. 이 세 동작만 해도 전신 근력이 자극됩니다. 질문이요. 오늘은 세 동작 중 하나만 해도 충분하다는 거 동의하시나요? 넷째는 균형 운동을 넘어짐 예방의 핵심으로 보는 겁니다. 나이가 들수록 균형 감각은 생각보다 빨리 떨어질 수 있어요. 문턱에 걸려 넘어지거나 화장실에서 미끄러지는 사고의 대부분이 균형 부족 때문입니다. 주의할 점은 반드시 손잡이 가까이에서 연습하고 어지럽거나 불안하면 즉시 멈추는 거예요. 실천은 싱크대 앞에서 한쪽 손으로 가볍게 잡고 한 발로 서기 십 초씩 양쪽 다리로 삼 번입니다. 익숙해지면 손 지지를 줄여가면 됩니다. 질문이요. 한 발 서기 지금 바로 해보면 몇 초나 버티실까요? 다섯째는 스트레칭을 밤에 짧게 붙이는 겁니다. 하루 종일 굳어진 근육을 자기 전에 풀어주면 잠의 질이 좋아지고 다음 날 몸이 덜 뻣뻣해져요. 특히 종아리와 허벅지 뒤쪽, 허리 옆구리가 굳으면 혈액순환이 떨어지고 밤에 자주 깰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반동을 주지 말고 천천히 늘려가는 거예요. 아픈 정도가 아니라 당기는 정도까지만 하면 됩니다. 실천은 종아리를 벽에서 이십 초, 허벅지 뒤를 의자에 발 올리고 이십 초, 허리 옆을 손 올리고 기울여서 이십 초씩만 합니다. 질문이요. 잠자기 전 이 분 휴대폰 대신 몸에 써볼까요? 여섯째는 사람 만남을 작게라도 고정하는 겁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 말하는 기회가 줄어들고 그러면 뇌 자극도 줄어들어요. 대화를 통한 인지 자극이 기억력과 판단력 유지에 중요하거든요. 주의할 점은 부담되는 모임이나 스트레스 받는 관계는 오히려 역효과라는 거예요. 실천은 주 일 회만 정해진 시간에 전화나 만남을 고정하는 겁니다.
가족, 친구, 이웃, 종교 모임 뭐든 좋아요. 중요한 건 규칙성입니다. 질문이요. 이번 주에 딱 한 사람 떠오르시나요? 일곱째는 광고를 끊는 기준 문장을 하나 정하는 겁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 기준이 없으면 감정적으로 결제부터 하게 되거든요. 특히 성공 사례나 후기만 보고 판단하면 실망할 확률이 높습니다. 주의할 점은 의학적 근거나 전문가 의견보다 개인 사례에만 의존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실천은 이 문장 하나로 정리해요. 노력 없이 좋아진다는 말은 일단 멈춘다. 이 기준으로 한 번 더 생각해보고 결정하는 습관을 만드는 겁니다. 질문이요. 오늘부터 이 기준 문장 같이 써보실래요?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정리하면 정말 분명합니다. 많은 분들이 가지고 있는 잘못된 상식은 비싼 영양제나 유행하는 방법을 먼저 붙이면 노화가 늦춰질 거라고 믿는 거예요. 그리고 불편한 증상이 나타나면 그 증상만 덮으면 해결될 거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건 임시방편일 뿐이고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지 못해요. 올바른 노화 관리는 완전히 반대로 가야 합니다. 첫째로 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기본 수치 관리를 바탕으로 삼고, 둘째로 유산소, 근력, 스트레칭, 균형 운동을 함께 가져가고, 셋째로 몸 움직이기, 머리 쓰기, 사람 만나기로 머리 힘을 저축하는 겁니다. 그리고 광고에 흔들리지 않는 기준을 세우고 습관을 배우고 붙이는데 시간과 비용을 쓰는 쪽이 훨씬 남는 장사라는 걸 꼭 기억하세요. 잘못 관리하는 경우와 제대로 관리하는 경우를 비교해 보면 차이가 극명해요. 잘못 관리하시는 분들은 증상이 나타날 때마다 그걸 덮는 제품을 추가하고 운동은 걷기만 하고 영양제 개수는 늘어나는데 기본 건강 수치는 확인하지 않아요. 반면 제대로 관리하시는 분들은 기본 수치를 정기적으로 확인하고 네 가지 운동을 골고루 하며 사람과의 만남을 고정하고 광고보다는 습관에 투자합니다. 그래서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를 제안 드릴게요. 첫째, 영양제를 하나 더 늘리기 전에 오늘 딱 오 분만 근력과 균형을 해보세요. 의자 일어나기 팔 번과 싱크대 앞 한 발 서기 십 초면 충분합니다. 둘째, 이번 주 안에 혈압이나 혈당 수치 확인 일정을 잡으세요. 셋째, 다음 달까지 배워볼 수 있는 운동 프로그램을 보건소나 지역센터에서 찾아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오늘 말씀드린 내용 중에서 특히 육십 대 이후 무릎을 지키면서도 근력을 키우는 안전한 동작 조합을 더 자세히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집에서 바로 따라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단계별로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 중에서 여러분이 가장 먼저 바꾸고 싶은 습관은 무엇인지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